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자, 원익홀딩스에게 십이월 산타의 선물이 왔습니다. 대형주가 주춤한 사이에 원익홀딩스 역대급 수주 공시로 시장의 시선을 강타를 했습니다. 자, 역대급 산타 선물인데 원익홀딩스의 그 글로벌 가스 거물 린데코리아로부터 약 삼천억 규모의 초대형 수주를 따냈다라는 소식입니다. 네, 이번 계약은 연매출의 무려 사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로서 단순 장비 납품을 넘어서 설계부터 시공까지 책임을 지는 이피씨 턴키 방식이다라는 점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는 원익홀딩스의 기술력이 글로벌 표준을 넘었다, 이런 강력한 증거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약 팔백오십억가량의 선급금까지 자금을 확보를 하면서 자금 흐름에 날개를 달았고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삼 년 넘는 안정적인 먹거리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불확실한 시장에서 숫자로서 성장성을 증명한 원익홀딩스, 이제 반도체 인프라의 진짜 주인공으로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미국 정부의 공식 웹사이트 내용인데요. 에이아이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원익홀딩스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챗지피티 혼자 먹던 시장에 구글의 제미나이, 그리고 내년에는 메타의 아보카도, 그리고 중국의 딥시크까지 뛰어들면 어떻게 되죠? 자, 답은 하나입니다. 경쟁이 늘어나면서 데이터 센터나 지피유, 에이치비엠 증설 CAPEX가 계속 늘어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에이아이 버블이 없습니다. 사이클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한 물리적 디지털 인프라 투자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고요. 지금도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은 모두 에이치비엠과 고급 메모리 설비 투자에 집중을 하면서 이십칠 년까지 메모리 공급 부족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에이치비엠을 찍어내는 공정에서 꼭 필요한 게 뭐냐면 웨이퍼에 박막을 쌓고요. 또 식각하고 그거를 받쳐주는 초고순도의 특수 가스나 가스 공급 인프라입니다. 자, 원익홀딩스는 그룹 내에서 가스 장비를 만드는 핵심적인 회사이고요. 원익 아이피엑스나 원익 머터리얼즈, 원익 큐엔씨까지 묶어서 보면 에이치비엠과 첨단 디램 투자에 사실상 full value chain leverage가 걸려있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지금 연준의 지역 연은과 파월 의장까지 에이아이 투자가 생산성과 성장률을 끌어올리는 방향이다 라고 못을 박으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투자는 단기 유행이 아니라 또 경기의 축이자 구조적인 설비 투자 테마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결론은 그래서 하나입니다. 자, 원익홀딩스와 원익그룹 장비의 소재의 출하가 계속해서 더 커질 수밖에 없다. 지금 이게 원익홀딩스의 스토리고요. 지금 시장은 오라클처럼 신용도가 흔들리거나 수익 모델이 불투명한 기업은 가차없이 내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원익홀딩스는 어떻죠? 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의 로봇 모멘텀도 갖고 있고 가스와 반도체 장비의 지주사로서 구조적으로 매출이 상향되고 있고 수주 잔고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원익홀딩스 공매도 비중을 보면요. 자, 꾸준히 뭐 이 퍼센트 이하 거의 영 퍼센트대가 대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공매도는 보통 주가 하락이 확실하다고 판단이 될 때 가장 먼저 붙는 세력인데, 그런데 공매도가 이렇게 없다는 건요, 하방을 확신하는 세력이 없다라는 뜻이고 악재 가능성이 낮다라는 뜻입니다. 자, 특히 실적 바닥 통과 구간이나 수급이 모이기 시작하는 초입에서는 공매도가 이렇게 먼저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는 이십육 년에 로봇 분야 행정명령을 준비 중이다라는 보도인데요. 미국 정부가 로봇을 국가 전략 산업으로 격상시키는 순간 원익홀딩스는 바로 이 핵심 value chain 원익 로보틱스를 보유한 그룹이기 때문에 주가에 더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십이월 십이일에 백오십조 원 규모의 국민성장펀드가 공식 출범됩니다. 이 펀드는 중장기적인 자금을 집행하는 구조인데요. 원익홀딩스는 반도체나 로봇 계열사를 거느린 대표적인 지주사로서 정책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정확한 포지션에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호재로 보실 수 있는 거죠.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요즘에 시장에서 자율이동 로봇 기술이 완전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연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해주는 분야인데요. 에이아이 기반 로봇들이 사람의 명령 없이 스스로 움직이고 판단하는 시대, 이 기술이 제조와 물류 전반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면 에이엠알 시장이 매년 십구 퍼센트씩 성장하고 이천삼십 년이면요, 지금의 이 점 오 배 이상 규모로 커질 전망입니다. 자, 원익홀딩스는 단순히 로봇 팔 제작사가 아닙니다. 에이엠알과 에이엠엠알 기술을 꾸준히 만들고 있고 로봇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기술 기업입니다. 자, 이런 성장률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향후에 피비알 열 배 이상의 re-rating 여력이 충분한 게 지금 이 년 동안 로봇 쪽의 신사업 분야 성장률이 열다섯 배에 육박을 합니다. 자, 삼 분기에만 이런데 올해 사 분기 마감을 하게 되면 뭐 이십 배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제 기준으로 봤을 때 피비알 성장주의 정상적인 피비알 열 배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가 만 원대 이상으로 뛰어오를 수 있다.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피비알 오십 배까지도 가고요. 클로봇이 삼십 배를 넘었습니다. 로보티즈도 지금 거의 삼십 배를 넘었고요. 그나마 피비알이 낮은 저평가주 중에서 휴림로봇 같은 경우가 피비알이 다섯 배 정도가 되는데 원익홀딩스는 지금 두 배도 되지 않, 두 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피비알이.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최근에 오 일 동안을 봤을 때 제이피모건에서 원익홀딩스를 누적 순매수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증권사별 매매 동향 차트를 보시면요, 제이피모건이 이렇게 연속으로 원익홀딩스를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이피모건은 단기 트레이딩으로 들어오는 창구가 아닙니다. 기업 가치와 사이클을 보고 미리 자리를 잡는 글로벌 기관이죠. 특히나 제이피모건이 매수할 때 주가가 충분히 눌린 구간, 또 아직 시장이 관심이 크지 않을 때 조용히 물량을 혼자 모으게 됩니다. 자, 이거는 단기적인 이슈라, 이슈라기보다는 수급이 먼저 움직이는 저는 바닥 신호라고 해석을 하고 있고요. 지금 시장에서 원익홀딩스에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고 있는 이 제이피모건, 그 원익홀딩스의 목표가 데이터를 어디까지 산출을 했을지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건 단순한 테마 분석이 아니고요. 반도체나 첨단 소재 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반영한 글로벌 아이비 리포트 기반 데이터고요. 이번 원익홀딩스의 목표가 단순히 주가가 얼마 간다 이게 아니고 반도체나 로봇 계열사의 실적 성장과 또 지주사의 valuation, re-rating, 또 가스 산업의 공급망 내 포지션, 이렇게 세 가지를 합산을 해서 계산이 된 수치입니다. 제이피모건이 어떤 논리로 계산을 했을지 원익홀딩스 목표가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번호로 문자로 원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 신뢰를 얻기 위해서 좀 준비한 내용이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와야 하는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투자로 꾸준히 일 년에 억대 수익을 내는 게 목표인 사람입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둘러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 삼 분기 수익 내역인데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좀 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문자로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자, 이렇게 수익 보시면 네, 칠월 삼일부터 이렇게 계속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수익률 뭐 십삼 퍼센트도 나고 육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구월 삼십일까지 계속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요, 칠월 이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수익이 이렇게 계속 나는데 퍼센트 보시면요, 손실도 십 퍼센트도 있, 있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에서 수익률이 괜찮은 걸로 지금 보이시죠? 자, 여기서 뭐 금액을 보시면은 만 원대부터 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있으시고요. 이십만 원대도 하루에 수익 낸 적 있고 이십만 원대도 낸 적이 있는데, 이 왼쪽은 거의 소수점 거래 내역이고요. 자, 오른쪽은 이제 실제 현물 거래 내역입니다. 하루에 뭐 만 원대 수익도 있고 팔십만 원, 뭐 이백만 원, 백만 원, 칠월 십오일에는 네, 이백만 원 좀 높은 수익 가져갔네요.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에 백구십만 원, 그리고 구월 삼일에도 백육십만 원 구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칠천 원 정도 손절한 적도 있네요. 일 점 칠 퍼센트. 네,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또 오십만 원대 두 번, 구월 십오일, 구월 십팔일에 이렇게 오십만 원대 수익도 가져갔고요. 자, 그 밑으로는 그냥 짤짤이 뭐 십만 원 이하 수익들이 지속됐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구월 이십삼일에 이십오만 원 수익 나기도 하고, 자, 이건 종목별 수익이라서 자, 종목명이 다 달라요. 자, 그래서 계속 내리시면 십사만 원대 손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단타나 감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분석과 근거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이렇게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손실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매일 시장 모니터링을 하고 직접 체감하는 수익률을 꾸준히 쌓아온 결과고요. 그냥 말로만 수익 인증이 아니라 분기마다 실제 결과를 이렇게 공개합니다. 투자자로서 그리고 컨텐츠 제작사로서 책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삼 분기 수익이 지금 다 합치게 되면은 네, 천팔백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미실현된 지금 칠월부터 구월까지 평가 손익이 팔천구백입니다. 네, 수익률 삼십 퍼센트고요. 단타로 얻은 수익 이렇게 장타로도 저는 중장기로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는 함께 가고 싶고, 종목 궁금하시면, 제가 보유한 종목 궁금하시면 위 번호로 구독했다라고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그냥 조회수로 보지 않습니다. 진짜 같이 성장하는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한 분석 자료나 리포트, 매수 전략은 문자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자, 위 번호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시장을 직접 분석하면서 아, 이건 확실히 근거가 있다 싶은 자료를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에 수익 내역이나 또 다음 분기 투자 포인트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간단하게 문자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께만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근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근거를 갖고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분기마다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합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진짜로 배워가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 유튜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저 트레이더 추세 헌터 믿고 따라와 주시면 말이 아니라 제가 결과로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은 위에 번호로 구독자다라고 확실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투자 이제 혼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올 상승을 미리 예측을 해서 높은 확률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매수 신호 화살표 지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오십칠 퍼센트가 오른 적이 있습니다. 자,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삼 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오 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오 일에서 십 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한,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이, 삼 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일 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이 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일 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이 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오 퍼센트 수익 일 차 매도, 그리고 십 퍼센트 수익 이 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